우리 집에 담임 목사 사모님과 또 임재민 목사님과 이진웅 목사님, 이렇게 원로 장로들이 이제 그동안에 교회를 지키고 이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그랬다고 추석 선물을 가져오셨어. 그래서 대개 보면 문을 두드려서 띵동띵해서 열어서 하면 그냥 그 선물만 이렇게 주고 가는데, 요렇게 예배상을 요렇게 놓고 우리 집에 와서는 그냥 안 가시는 거라고. 우리 집에는 꼭 성직자들이 오시면은 예배를 드리고 가신다고. 그러니까 꼼짝을 못 하는 거요. 그러니까 신발을 벗으시고 나오셔가지고 들어와서 나하고 임재민 목사 사모, 이혜영 사모님이 앉아있고 이진웅 목사님이 예배를 인도해요. 시편 90편을. 우리는 예배를 아니면 기도를 침범을 해야 돼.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돼. 어떤 사람이 그렇게 예배 드리는 걸, 그 목사님이 만약 우리 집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준비를 하고 오셨으면은 모르지만 준비도 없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찬송 한 장 하고 그 다음에 성경 말씀을 해서 전하고, 이거 어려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아주대 병원에 있을 때에 그 새벽기도 나가가지고 그 담임 목사가 안 나왔는데 내가 나가니까 깜깜해. 그래서 거기서 뒷자리에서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영이, 하나님의 영, 우리가 지금 여기서 눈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셔가지고 예배를 잘 드려야지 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있는데 심장로 앞에 나가서 예배 인도해. 깜깜한데. 근데 이제 또 내가 나한테 제가 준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해줘요? 이랬는데 또 가만히 있는데 또 그래.
심장로 앞에 나가서 예배 인도해. 그냥 앞에 나갔어. 나가서 강대상 옆에 종을 땅 치고선 불을 켜고선 이제 찬송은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뭐 많지 찬송은. 근데 성경 말씀을 갑자기 성경 말씀을 뭐라고 전해. 근데 그 강대상 거기서 말씀을 주시는 거 거기서 너는 참 그 오묘하신 하나님.
아이고. 아직도
창세기 28장 15절을 봐라. 이 얘기는 내가 우리 손자들한테 몇 번씩 얘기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런 간증도 하고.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집에 가야 되니까 다른 집으로 간 거예요. 여기 보니까 오늘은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7절인데 이거는 누가 썼냐 하면은 사도 바울이 쓴 거야. 에베소도 쓰고 에베소서 동네가 있으면 그 밑에 골로새라는 나라가 있어. 그 다니면서 사도 바울이가 말씀을 전하고 예수를 막 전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구요? 우리가 다 알잖아. 지금 얘기하면 깡패야, 깡패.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두드려 패고, 스데반 그 선지자를 돌로다가 자기 졸개들을 막아놓고 이 새끼 돌로 다 때려 죽이라고 앞에서 선동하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돌을 때려서 죽였잖아. 그런데 그리고선 가는데 하늘에서 불이 아주 강한 불이 막 내리는 거야. 그러고 나니까 눈이 앞이 안 보여.
우리도 나서부터 우리 예생일까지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한 번 만나면은 그러한 사도 바울같이 그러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을 절대로 부끄러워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믿는다. 그렇게 예수를 청에다가 지하에 빌립보 감옥에 들어가고 또 나중에 로마에 가서도 또 지하 감옥에 들어가고 뭐가 생긴다고 자기가 거기서 나는 예수 몰라요. 나는 안 믿어요. 그러면 사는 거요. 근데 거기서도 나는 예수 믿고 여러분들도 예수 믿으라고. 근데 그 마지막 날이 어디서 죽었냐면은 세분수 교회라고 내가 직접 갔다 왔어. 세분수 교회라고 하고 사도 바울을 끌고선 오는 거요. 마지막 날. 그런데 세분수 교회에 앞에 가면 돌로다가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어. 그 길로다가 사도 바울이 걸어가신 길이요. 그런데 거기를 가생이를 이게 쇠고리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일반 관광객이 못 들어가게, 그래 관광객들은 이렇게 옆으로 해서 들어가게 하고, 거기는 그 사도 바울이 걸어가신 길이라고 그 이제 가이드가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영락회 한경직 목사님이 계셨어. 그 목사님도 로마에 가서 우리는 그 가서로도 걸어서 갔지만 한경직 목사님은 무릎으로 기어가지고 그 안을 들어갔대. 그런데 이제 그 가이드가 다 설명을 하는 거예요. 대리석 기둥이 이렇게 있어. 근데 거기다가 사도 바울을 예수 전에 죄뿐이 없는 거요. 거기다가 목을 딱 대고선 로마 병정들이 두 명이 양측에 와가지고 칼을 내리쳤어. 그래가지고 이 목이 튀어가지고 세 군데를 탁탁 튀어가지고 거기서 물이 나왔대. 그래서 세 분수 교회라고 지금. 한마디만 이래도 나 예수 안 믿어요. 우리는 이 생명이, 목숨이 두 개, 세 개 있는 게 아니야. 여기 할머니도 죽을 고비를 심장 그 수술이 얼마나 힘들며 또 그 심장 수술, 심장 때문에 죽은 사람이 많아. 또 나도 이제 암이 걸려가지고 올해가 이제 또 12년째 하나님을 전하며 그리고 조그만 교회를 다니면서 12교회를 다니면서 간증을 하고 난 이런 사람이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 하나님이 병도 고쳐주시고 하나님을 전하노라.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전하고 우리는, 우리 가족은 절대로 하나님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되는 거야.
아멘.
그리고 또 이 종교가 우리가 천주교하고 기독교, 우리 다니는 장로교하고 비슷해요, 뭐 같아 이렇게 얘기하지만 완전히 틀리지. 그 사람들은 무슨 제사를 지내는 것처럼 우리가 얼마 전에 큰아빠가 벌초회로 왔어. 우리 둘하고 또 농약사 또 저 포천서도 셋 오고 그래서 벌초를 하고선 할아버지 할머니가 뭐를 좋아했대요. 커피를 좋아했대요. 그러면서 거기 돌상에다 갖다 놔. 그걸 바라보면서 야, 그렇게들 모르나, 그렇게들 모르나. 우상을 섬기지 말라. 아버지의 어머니를 우상으로 여기는 거예요. 응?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천국에 가신 분을 거기 먹긴 뭘 먹어. 응? 이런 생각으로 옛날 우리 조상들이 제물을 차려놓고 제사를 지냈어요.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뒤에서 기도하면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명예 권사로다가 교회에서 세워주시고 교회장으로다가 장례를 모시고 이런 것이 저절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무릎 꿇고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수월하게 장례를 모신 거예요. 우리는 또 그 가족이 저는 천주교요, 너는 불교요, 뭐하고 그 교파 가지고 말에다가 싸우지도 말고, 어? 그 사람들에서 기도에는 우리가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첫째로 사랑의 모습을 품은 가정, 둘째는 평강을 이루는 가정, 또 셋째는 감사하는 가정. 이거 뒤에 보면 그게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그 하나님 한마디. 또 콜로세움에는 큰 그 원형 경기장이 있어. 근데 거기서 줄을 쭉 서가 저서 또 로마 시민들을 서가지고 와서 서가지고 오면서 너 1번 너 예수 믿어? 안 믿어. 예수 믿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와. 예수 믿어요. 너 저쪽으로 가. 이렇게 해서 두 팔을 남겨가지고 그 안에다가 사자돌을 미치를 붕겨놔.
그러다가 예수 믿는다는 사람은 그쪽으로 가가지고 사자가 사람을 다 물어뜯어. 응? 거기서 그 사람들도 나 예수 안 믿어요. 그러면 사는 건데, 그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말을 태워가지고 막 또 장구를 치고 북을 치면서 도는 거예요 또. 어? 우리는 정말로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하나님이 오라 할 때 하나님께 올라가는 우리 가정이 되어야 돼. 그리고 또 누가 봐도 일본인 은혜교회, 또 하늘빛교회, 안성제일장로교회, 누가 봐도 아, 그 집안은 예수를 잘 믿는 가정이니까 다들 애들도 잘 되더라. 어? 여기서 1층으로 내려가면 우리 저 예준이 엄마 같은 저는 젊은 사람들이 담배를 피우고서 이러고 있어. 이렇게 고개도 안 돌려. 담배를 피우고. 응? 정말로 옛날 어른들을 존경하고 그러면은 가가지고 애기 엄마 담배 피우면 애들한테 나빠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만약에 그러면은 덤벼든대요. 어? 당신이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고. 그게 우리 가정은, 심장론의 가정은 아이들까지, 며느리, 아들, 또 모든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고 이웃을 위해서 살았고 그러한 삶을 살다가 정말로 사도 바울이 마지막까지도 예수를 부인하지 않고 에베소서도 쓰고 갈라서 쓰고 성경을 여러 군데 쓰고 주를 위하여 멋있게 죽는 그런 사람.
그리고 또 우리가 나는 아니야. 나는 안 그래. 나는 암에 안 걸려. 응? 아버지가 암 걸렸을 때 집안에서 뭐 중한 거 있으면 다 갖고 내. 아방스 이불을 하니까 거기다가 뭐 돼지 다리 뭐 하여튼 뭐 하면 다 갖다 놔. 근데 그 집이라고 암이 안 걸려? 그 집도 요번에 나도 66세에 암이 시작했는데 권혁진 집사님도 66세에 암이 시작해서 그리고 뭐 복잡한 암이 걸렸어. 그래서 이제 기도 용사들이 기도실에 가서 시간 시간 기도를 하고 또 엄마가 기도 수요일날 기도하러 가면 나는 소예배실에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에 암 걸린 사람 무슨 사고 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근데 그 집에 가면은 한우가 한 300마리 돼. 그리고 돼지가 2000마리, 3000마리 쉴 수가 없대요. 그렇게 부자요. 부자래도 암이 찾아오고 사고가 찾아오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그런 마음, 그 신앙을 주신 거예요. 그 요번에 또 기도 용사들한테 쌀을 이만한 거를 하나씩 다 돌렸어. 어? 그 있다고 돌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우리 가정도 조금 뭐한 사람들이면, 에? 도와주고 또 할아버지도 여기서 11층부터 내려가면은 꼬마도 우리 예성이보다 더 어린 것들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주머니에 사탕을 주고, 어? 그러면 그 인사를 받는 할아버지의 마음도 기쁘고 또 그 중간에 내려면 또 빠이빠이 하면 그 마음이 그래 너 잘 되라 이런 마음.
우리 가정도 누구로부터 칭찬을 받는 그런 가정이 되겠어. 그래서 내 경로당에 다니지만 경로당에 여름에 더울 때 하드로 사다가 노인들 하나씩 다 돌리고, 그렇게 거기서도 교회 다니는 장로가 틀려. 어? 그렇게 말을 듣고, 그건 내가 칭찬을 듣는 게 아니라 나를 붙들고 이끌고 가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는 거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 나로부터 우리 예성이 예일까지 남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지 않고 남으로부터 칭찬받는 그러한 우리 가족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각자 각자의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은 우리의 부모의 기도에 따라서 다 잘되고 앞으로 훌륭한 가정, 하나님께서 본을 보이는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우리 가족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각자 각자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온이 외갓집, 하나님 아버지 예준이 외갓집 마음 놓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가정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 끝나고 하나님 오후에 또 각자 집으로 올라갈 때에 하나님 운전대를 잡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무 사고 없이 즐거운 귀한 추석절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